예, 공장에 가면 아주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하게 되는데 그중에 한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아, 자체 테스트 굉장히 많이 하세요.
예, 야, 이건 절대 따라서 하시면 안 됩니다.
다 탔네요.
근데 깜빡하는 경우에 뭐 버려야지 뭐 하시는 분들 너무나 많아요.
예. 못 쓰죠. 못 쓰지, 못 쓰지.
자, 볼까요?
네. 어?
뭐? 아니, 네, 한번 닦아 보여드리면 이걸 왜 버려요?
뭐지? 똑 떨어졌어요? 어머! 새 건 줘야겠다.
요리를 한번 해보자고요.
근데 그래도 안에는 찌들었을 거예요.
네, 아무래도 밑에 바짝 아주 그을렸기 때문에 늘러붙어 있을 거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다 상처나고. 예.
무료 체험의 기회를 다 드릴 겁니다. 써본 거라도 마음에 안 드시면 저희가 100% 환불을 약속드리는데 테두리는 알아서 떨어져요, 지금.
네. 보세요.
위에는 지금 안 익어서 흐를진 모르겠으나 밑에 야, 예,
오! 이게 해피콜. 6년 연구 최고급 사양입니다. 우와!
완전 다시 새거가 됐습니다.
정말.
이게 바로 소재 차이입니다.
네.
여기에 바로 티타늄이라는 소재가 사용됐습니다. 티타늄이 일반적으로 철보다 2배가 더 강해요.
네.
근데 이걸 그냥 코팅하고 섞어놓은 제품들도 좋다고 합니다만 해피콜은요, 아예 티타늄만 녹여서 기초를 만들고 그 위에 불소수지 코팅을 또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코팅이 좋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 과정을 지금 보여드린 건데 해피콜 거 써보십시오.
네. 체력이 달라요.
티타늄으로 기초가 만들어져서 뭐가 다른지 써보시면 느끼실 테고.
네. 비싼 IH 기능도 있어요.
네, 자, 이게요, 저가 프라이팬은 아예 IH에서 작동을 안 합니다.
네.
인덕션 기능이 들어가야 되는데 인덕션이 좋은 게 불꽃은 없잖아요. 딱 올리면 지금 220도 딱 가리키고 있거든요.
네.
이게 불꽃은 없지만 고열 요리가 가능한 것이 보세요.
오.
올리자마자
야, 좋다.
정말 불맛을 느낄 수 있는 요리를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게 인덕션인데
네. 오늘 4만 원 넘게 혜택 드릴 거예요.
불꽃이 없으니까 여름에 쓰시기에 너무 좋아요.
다 같이 상에서 고기 구워 먹어야겠다.
예. 근데 이게 없으면 주방에 가서 누군가 구워서 나르다 보면 일단 덥죠.
네. 육즙이 빠지고요.
그렇죠. 에어컨도 켜야죠.
그쵸?
가스레인지 불꽃이 막 일어나죠.
굽기만 하고 못 먹고.
육즙 날아가죠. 자, 몇 초 안 지났어요. 그런데 아까 불맛을 느낄 수 있는 요리.
네. 보세요. 오, 육수요!
이야.
그릴손이 뭐, 아.
반대편도 육수 먹은 거 보면서
근사하네요. 예.
아, 맛있겠다.
와, 바로 이런 구성들을 모두 다 드리고요.
네.
전골 냄비 구성도 모두 다 드리고요.
그렇죠.
오늘 구성이 너무나 좋습니다.
심지어 6년 연구의 역작을 써보실 수 있는 기회까지 드릴 거예요. 28 슬립펜이 93,000원 써보시고요.
네.
28 공중펜 102,000원, 로스펜이 97,000원. 여기에 들어가는 유리 뚜껑까지 다 드릴 테니까 펜 3개만 해도 얼마인데 가져가시고 방금 보셨던 전골 냄비가 11만 5천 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정말 좋잖아.
네.
근데 오늘 사은품으로 프라이팬 주문했는데 가전제품이 하나 옵니다. 인덕션 렌지. 정말 불맛을 느낄 수 있는 고열 요리가 가능하지만 불꽃이 없어서 여름에 쓰시기 좋은 14만 7천 원짜리를 사은품으로 드리는데 또 있어요.
네. 웬일입니까, 이거?
해피콜 최고급 사양의 프라이팬, 그것도 정말 이런 사이즈 너무나 좋아하시는 24cm 적은 양의 음식 하셔서 하루에도 몇 번씩 쓰신다는 이 프라이팬 하나 더 드립니다.
네. IH 프라이팬입니다. 네.